야, 민머리 민머리 민머리.
어야, 민머리 나한테 왔어. 살려줘.
야, 민머리부터 죽여야 돼. 민, 민머리 너무 잘함.
야, 민머리 싸움 개 잘해.
아, 민머리 쟤.
오!
<laughs> 민머리 저 미쳤는데? 그랬어. 잡아 잡아 때려.
어, 야, 민머리 개 잘합니다. <laughs> 스파이더맨인데?
형 민머리 민머리.
야, 잡았다. 일단 너가 일어나면은 잡아. 우와, 야, 야, 쟤 너무 잘해.
씨, 이놈의 새끼들.
아니, 실력 봐, 미쳤어.
뭐야, 나 갱비스트 멈췄어.
어, 쉣.
어. <laughs>
어, 씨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리면 풀러. 기다리, 기다리면 풀려.
야, 쟤, 야, 쟤 초고수라니까?
아니야, 그냥 꺼졌는데.
아, 그래?
아, 완전 웃긴다, 진짜.
아, 쟤 개 잘해, 저거.
야, 아, 아, 내 머리.
바로 돌려, 와.
오.
와.
가지고 노는데, 그냥?
와, 흑더블링 짱이다.
야, 저 어떻게, 야, 어떻게 하는 거야, 저거? 야, 민머리 싸움 너무 잘해.
어, 어, 어!
와, 대박.
내가, 내가, 내가 도와줄게. 환경 도와줄게.
어, 도와줘. 탈구라, 민머리 처치해.
<laughs>
<laughs>
개구리 쓸모도 없네, 쓸모.
개참 교육 받았다.
야, 민머리 쩔어. 개 잘해.
아, 민머리 봐, 와.
어.
와, 형광.
저, 저 민머리 못 이기겠는데, 절대로.
야, 민머리 너무 잘해.
어, 어, 나이스, 나이스.
구해줄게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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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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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 아, 안 돼, 형!
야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구해줘. 탈구라, 형 살려줘.
안 돼!
나, 어, 살았어.
방에 살았어. 방에 살았어, 안 돼!
와, 슬라이딩 어떻게 하냐?
와, 쟤 미쳤다.
난 나 혼자 안 죽는다.
야, 레슬링이다.
에라이, 못했다.
초록 색깔 나다 초록 색깔. 이게 뭔 나? 아, 팡형 나, 팡형 나, 나.
아, 나 파란색 나야, 파란색 나.
아, 아, 때리지 말라고, 뭐야.
야, 내가, 내가 빨간색 끈다. 비켜봐, 비켜봐.
아니, 나와, 나와, 나라고, 나라고.
이거 빨간색 누구야?
나라고, 나, 나, 나. 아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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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
개웃기네.
놔.
했잖아.
꼬리물기. 야, 일로와, 일로와. 빨간색 일로와.
아, 방에 놓으라고.
탈구리 일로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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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, 싫어. 누, 눕기 싫은데. 어, 탈구리 일로와. 어, 버컷.
주먹키, 아, 점이라고.
어, 버컷.
아, 나 왜 보내?
<laughs> 야, 내가 파란 색깔 밖에 보냈다, 내가. 야, 내가 파란색 밖으로 보내.
야, 얘, 얘, 야, 얘 죽었어. 야, 얘 죽었어. 얘 빨리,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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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
아니, 뭐하냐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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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들어, 들어, 들어.
잡은 다음에 들라고.
아,
잡은 다음에 뭐하냐?
안 들어줘!
아니,
야, 너네 항복하냐?
얘 어떡해.
어, 밀어야지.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
아.
어, 천이 하러
나와. 아, 누나, 누나, 나와봐. 누나, 누나, 나 이거 나오라고 비켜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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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호야, 민호야.
N키 눌러 발로 뭐하냐 옆 뭐하냐 얘는 또.
아, 누가 이겼어? 얍, 써, 얍, 써, 얍.
아!
<laughs>
인기 눌러서 말로 차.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.
예.
일 대일이다 이제.
나.
어, 어, 잠깐만.
야, 이거 엎드려, 안 엎드려 있으면 죽, 죽지.
방이님, 안녕히 가세요.
어, 뭐야, 뭐야, 뭔데? 어, 저... <laughs> 아, 죄송한데 그거 엎드렸는데 그 차, 차 사이로 떨어졌습니다. 아, 저기에 저, 저거 나올 때 엎드려야 되는구나.
타고 내려와서 이제.
<laughs>
아이씨.
민우가.
어,
아야 왜 날 잡아?
어, 잡지 마세요. 어, 잡지 마세요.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어, 저, 저 안 갑니다. 저 안 갑니다.
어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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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일로와 둘 다 일로와 둘 다 일로와.
어, 왜 날 잡아?
둘 다 일로와. 둘 다 일로와. 아
바로 빡치기.
민호, 민호 형, 민호 형, 민호.
빡치기. 아,
미안 미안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이거 놔, 이거 놔, 이거 놔.
그렇지. 다 둘 다 엎어버리기, 엎어버리기.
놔.
민호 형, 민호 형.
놔. 놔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놔. 노랬다. 이거 놔. 이거 놔. 이거 노랬다. 이거 놔.
<laughs> 내 거야. 내 거야.
<laughs>
아니야, 저기, 저기, 저, 놓으세요, 놓으세요, 놓으세요.
아, 제 거라고요.
아, <laughs> 놓으세요. 예린이는 제 겁니다.
제 거라고요.
제 겁니다. 놓으세요. 내 거예요, 내 거예요.
아, 제 거라고요.
아, 이거 놓으란 말이야.
예린이는 제 겁니다.
이거 놓으세요.
절대로 당신에게 주지 않을 겁니다. 문도 박사. 아, 내 겁니다.
아, 이거 놓으시라고요.
아, 놓으세요. <laughs>
이거 좀 놔주세요, 여러분.
아, 내가 쟁취했다. 자, 갖다 버리겠습니다.
어, 어, 이거 놔.
저기요, 저기요, 그만 좀. <laughs> 이분 귀신 작전하시네. 바로 들어버리고.
어, 어, 이거 놔.
어. <laughs> 예린님, 전 두 손으로 잡았습니다.
이거 노랬다. 이거 노랬다. 죽는다. 후회한다.
음, 파서 계속 가서 죽어라.
아!
똥색.
어, 어, 팡이요, 이거 놔. 이거 팡이요, 이거 놔.
야 라이츠 야 라이츠 다구래.
팡이요. 어, 이거 노랬다, 팡이요.
예린님,
야 라이츠 다구래 라이츠 다구래.
팡, 이 놔.
요, 요,
예린님,
어, 이 놔 그랬다.
요, 요.
제가 제가 여기 넘겨버리겠습니다.
아, 이거 놔, 이거 놔, 이거 놔.
요, 요.
야 라이츠 다구라라고.
갑니다.
야,
오케이.
어, 넘겨버리기.
야 중국인 다구라라고. 중국인 중국인 다구라라고.
주먹으로 치기. 주먹, 주먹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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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아니, 우리끼리 왜 싸우는 건데?
아니 야 얘 다구라라고.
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. 아, 아.
됐다 눕혔어 눕혔어
오케이.
오.
눕혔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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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 밀어 밀어.
요, 요.
어, 이거 놔. <laughs> 팡이, 이거 노랬다.
아니야 죽였.
어, 나이스.
제 거예요, 방이님. 방이 형, 놔.
바로 던져버리기.
어, 어, 이거 놔. 아, 이거 놔.
어, 진짜 잡혔어.
이거 놔.
태굴님,
네.
자.
제가 둘 다 잡고 있습니다.
머리 죽이라고 머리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놔.
야, 화이팅!
예리님, 태권도
치.
뭐, 네.
하지 마시고 둘이서 싸우는 걸 로드걸 해주세요.
아니, 어떡해.
어, 어.
아, 로드걸 때리면 안 됩니다. 그거는 반칙입니다.
예. 일단 가운데에서
아, 왜 이러세요?
일 라운드, 어. 어이, 어야. 이리 오라고.
어,
아, 진짜.
와, 백스 백스 밀고.
어, 예린이 잘하는데?
어떻게 잡지?
어, 왜, 어, 어딜 만져, 어, 어딜 만져.
어, 뭐합니까? 예리님, 시프트 누르세요.
저기요, 저, 저기요, 저기 제 가슴이에요, 가슴.
점 두 개 다 누르고 시프트.
어이, 어이.
오, <laughs> 예, 예린이 뭐 하십니까?
<laughs>
어,
예린, 예린이 뭐 하세요?
어, 어, 바뀌었어.
뺏겼어. 어, 살았어.
아, 왜 안 일어나, 얘.
아, 왜 안 나가죠? 됐다.
어?
저.
탈골이 기절한 태세로 승리.